지금 체코 프라하를 가려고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한국 공휴일은 여기는 헝가리라서 안 쉬고, 헝가리 공휴일은 저희는 한국인이라 안 쉬고, 예? 제 공간 같은 경우는 한국 공휴일도 쉬고, 뭐죠? 그 나라 공휴일도 쉬고 하더니 저희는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근데 이제 근로자의 날 같은 경우는 세계 공통이다 보니까 지금 쉬게 해주네요. 그래서 이틀 연휴가 생겼습니다. 예, 프라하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분명 며칠 전까지 저희가 알아본 게 프라하까지 기차가 한 5만원 정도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오늘 당일로 끊으려고 했더니 와, 30만원이 넘어가네요. 여기 기차값이 항공기처럼 유동적이라고 해요. 와, 이게 어떻게 30만원까지 올라가죠? 5만원 하던 게? 이거 다른 나라로 빨리 변경을 해야 되겠어요. 기차는 너무 비싸고요. 지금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프라하까지 버스 타고 가기는 너무 멀고 지금 크로아티아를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 버스도 약간 유동적인 요금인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그 시간이 10분도 안 남아서 일단 버스에 타고,
결국 아무데도 못 가.
버스 타고 프라하를 가자고 했는데요. 그 버스가 현장 발권이 안 된다고 하네요. 예약만 된다고 해서, 그래서 어딜 갈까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다가 다시 기차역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 기차역이 많거든요. 뭐 동부역, 서부역, 남부역, 중앙역. 기차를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려고 했더니 1인당 왕복 10만 원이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현장 발권하면 좀 비싸도 그냥 현장 발권해서 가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현장 오니까요, 이게 왕복 5만 원으로 싸져 있어요. 지금 샀어요. 네, 그래서 목적지는 지금 슬로바키아를 가려고 합니다. 네, 일단 기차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선택장애에 걸려가지고요. 또 여기 현장 발권 그 금액을 보니까 프라하까지 가는 것도 30만 원이 넘었는데 이것도 싸지 않을까 해갖고 제가 한번 구매를 하러 갔어요. 그랬더니 이상해요. 당일 구매가 진짜 비싸거든요. 근데 현장 발권을 하니까 싸요. 왕복 10만 원. 그래서 제가 환불하고 프라하까지 가는 걸 구하려고 했는데 그렇게는 안 된대요. 그래서 저희가 슬로바키아에 내려서 거기서 다시 환승을 해서 프라하까지 가고, 올 때도 프라하에서 슬로바키아에 와서 거기서 다시 기차 환승을 해서 오려고 합니다. 아무튼 결과론적이지만 오히려 잘 된 것 같아요. 두 개 나라 이렇게 갔다 올 수도 있고. 일단 한번 기차 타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마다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서 뭐 놓고 먹을 수도 있고 편하네요.
네, 이제 막 슬로바키아로 접어들었습니다. 예, 로밍이 뜨네요. 자동으로. 여기는 슬로바키아, 저기는 헝가리. 지금 여기 슬로바키아 수도인 브라티슬라바에 도착했습니다. 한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3시간 조금 덜 걸렸어요. 일단은 여기서 구경 좀 하고 어디로 가야 될지 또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즉흥적이긴 해요. 여기는 뭐 기차역이든 애기가 옆에 있든 없든 뭐 담배 피는 거는 그냥 일상인 것 같아요. 뭐 뭐라고 할 수 없죠. 그 나라의 문화인데. 아, 네, 지금 슬로바키아에 도착했는데 일단 밖을 나가봐야 알겠지만 약간 일단은 겉모습부터 헝가리와 비슷하게 이렇게 차들이 전부 이렇게 전기로 가네요.
조금 다르게.
전차 비슷하게. 그런데 여기가 부다페스트는 관광지라 그런지 그 동양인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지금 헝가리 아니 지금 여기 슬로바키아는 동양인들이 저희 빼고는 안 보여요. 슬로바키아에도 이렇게 한국 식당이 있네요. K밥. 뭐 시킬 때 이거 손으로 이렇게 가르치라는 것 같아요. 또 여기 슬로바키아 현지인 아가씨가 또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도 해주고. 이게 메뉴판인데요. 김칫국 4.9유로, 미역국 3.9유로, 만둣국 4.5유로. 여기는 뭐 한국분 반, 현지인 반 같아요. 그런데 이게 종업원분들이 한국말 다 알아듣고 괜찮네요. 뭐 해물짬뽕, 라면, 음료 뭐 먹을 거냐고 하길래 그냥 물 달라고 했습니다. 제 여성분 먹을 줄 아는데요. 밥을 딱 떠서 순두부에 딱 찍어 먹는데요. 오,
순두부가 있었어?
김치찌개 같아요. 김치찌개. 오, 손이 가요, 손이 가. 맛있을 거예요. 처음 먹어보긴 하지만. 오, 저 어린 친구. 오, 매워 보이는데 얼핏 보기에도 잘 먹네. 아, 우리는 미처 삼겹살 메뉴를 보지도 못했거든요. 저분도 삼겹살 드시고 있어요. 대단한데? 여기 삼겹살 찾기가 힘들거든요. 목살은 있는데 삼겹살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물을 시켰는데 무슨 이렇게 술같이 이렇게 병으로 나와요, 물이. 주문을 잘못했나요? 이거 아무리 봐도 술 같은데. 마셔보니까 물이 많네요. 와, 물이 이렇게 병에 담겨서 나온 건 처음 봅니다.
물이요?
꿈에 그리던 라면이 나왔습니다. 뭘 물어보는데요. 오, 해물짬뽕도 나오고. 네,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시래요.
오, 진짜 한국에서 먹던 라면 맛입니다. 와, 이거 얼마만이에요? 저 라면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Okay.
아, 너무 맛있어요. 제육볶음에 나온 밥도 말아 먹어야 되겠어요. 근데 지금 제육볶음의 문제가 아니라 라면에 밥 말아 먹는 게 문제예요. 아, 진짜 원래 잘 밥도 안 말아 먹는데 저 라면 원래 맛없어가지고. 우리 사장님. 그리고 저희가 자주 부탁했었는데 막 택시까지 잡아주는 여기 알바생. 고마워요. K박. 슬로바키아 왔는데 어쩐지 여기 또 부다페스트 느낌이 <laughs> 나네요. 이게 무슨 일이죠? 유럽 다 거기서 거긴가요? 네, 여기 슬로바키아에서 유명하다는 브라티슬라바 성에 왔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부다페스트보다 확실히 사람도 적고요. 그러네요. 그리고 부다페스트에 흐르던 도나우강이 여기까지 흐르고 있습니다. 이 강이 거의 유럽 전체를 흐른다고 하더라고요. 무서워요, 여기. 부다페스트가 시끄러운 도시라면 여기는 조용한 시골 마을 같아요. 이게 진짜 유명한 관광지인데 사람도 없고 식당도 썰렁합니다. 관광하기에는 비추? 예, 뭐 없어요. 지금 일요일 한 7시쯤 됐는데요. 와, 보세요. 관광객이 없어요. 와, 옛날에 한국 보고 조용한 아침의 나라라고 했잖아요. 여기 슬로바키아가 조용한 아침의 나라 같습니다. 정말 조용하네요. 마르틴 대성당입니다. 항상 유럽에는 성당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걷다 보니까 여기 한국 대사관이 있네요. 퀴즈 코리아? 여기가 슬로바키아 한국 대사관입니다. 지금 화장실인데요. 남녀 공용 화장실입니다. 근데 웃긴 게 뭐냐면 들어가잖아요. 자, 이 남녀가 같이 써요. 보면 여긴 여자 화장실, 여긴 남자 화장실. 근데 샤워실은 또 남녀 같이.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죠, 이거? 예? <laughs> 이해할 수가 없네. 그래도 이거 명색 6만원짜리인데 한국 여인숙 같아요. 자, 이게 한국 돈으로 한 6만 5천원 되는 호텔? 모텔 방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화장실인 줄 알고 <laughs> 문을 열려고 했더니 안 열려요. 화장실 아닌가 봐요. 예? 그리고 보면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TV도 없어요. 그냥 오로지 침대 2개. 이건 저희가 먹으려고 사다 놓은 거고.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어떻게 한국 여인숙도 이러진 않는데 말이죠. 헝가리는 밖에 화장실 때문에 문제더만 여기는.